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<laughs> 친구랑 전화통화하다가 갑자기 버섯 얘기가 나왔는데요. 버섯 뜯어보자고 저희가 산속에 지금 들어왔어요. 버섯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래도 한번 뜯어서 친정 엄마한테 점검을 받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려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뭐 있어? 뭐 이거 그냥 뜯어가지고 엄마한테 물어보면 돼. 모기가 너무 맹맹거려서 무서워 죽겠네요. 아, 근데 왜 버섯이 안 보이지? <laughs> 참 자연인은경? 어? 그래? 송이버섯이 잘 될 걸 미리 아나? 이게 종류가 이거? 이거?
야, 우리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.
아니야, 더 들어가도 돼, 영미야. 여기는 이 길 가면 저쪽 팜랜드길 나오는 산이고.
여기도.
야,
와, 목이
물리지 마, 모기.
아니, 막 따라오자.
그러게 이것들이 쫓아다니네, 모기들이.
어디가 있는
저 길인데, 저기는 또?
목이야. 이 씨.
엄마, 아우, 모기 아니면 거미줄. 아우, 노루 궁뎅이? 야, 이런 데서 송이버섯이 나면 진짜 대길인데. 아, 버섯이 뭐가 있긴 있는 거죠. 엄마 이 정도는 아실걸? 기본 몇 가지 정도는 아셔. 응? 진짜 없는 버섯인가? 아, 아따가. 여기 친정집인데요. 산에 갈 필요가 없었네요. 아까 그 똑같은 버섯이 어찌 여기 있죠?
근데 너무 조그매. 너무 조그매. 너무 조그매.
나 마루타야, 씨.
그러게 너 마루타야. 너 살아있으면 먹는 건지 알을게, 영미야.
연락 있으면 산 거고.
<laughs>
연락 없으면 나 죽은 거야. 독버섯이야. 먹지 마. 알았지? 아, 이제가 언제 오니?
영미야, 제발, 제발.
즐거웠다, 친구야. 이번 생은,
<laughs>
죽겠어. 나 죽어. 아, 이거 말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누나.